실버두 해바. 네, 어르신들 안녕하세요. 네, 해바가 돌아왔습니다. 네, 잘 지내셨죠? 우리 어르신님들 건강하게 잘 지내셨으리라 믿습니다. 자, 오늘은 또 우리 어르신님들 어떻게 건강하게 해드릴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가 박수 있잖아요. 박수 게임을 할 거예요. 박수 게임 같이 한번 해보시죠. 네, 요즘에 박수 칠 일이 참 없어졌어요. 그죠? 저희 코로나여서 밖에도 나가기 힘들고, 네, 그리고 뭐 좋은 일이 있어야지 박수를 치죠. 그죠? 그래서 해바가 억지로라도 박수를 치면 엄청 좋거든요. 그래서 박수를 치는 거를 가져왔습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보시죠. 네, 박수 게임에 앞서서 오늘도 해바가 재밌는 이야기를 가져왔습니다. 기대되시죠? 네, 한번 보시죠. 남편의 60번째 생일 파티를 하고 있는 60살의 부부가 있었다. 그런데 생일 파티 도중 한 요정이 부부 앞에 나타나 말하였다. 당신들은 60살까지 부부싸움 한 번도 안 하며 사이좋게 지냈기 때문에 제가 소원을 들어드리겠습니다. 먼저 부인의 소원은 뭐죠? 그동안 우리는 너무 가난했어요. 남편과 세계여행을 하고 싶어요. 그러자 펑 소리가 나며 부인의 손에는 세계여행 티켓이 쥐어져 있었다. 이제 남편의 소원은 뭐죠? 저는 저보다 30살 어린 여자와 결혼하고 싶습니다. 그랬더니 펑 소리와 함께 남편은 90살이 되었다. <laughs> 아, 네. 웃기면서도 참 안타까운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웃픈 이야기요. 네. 우리 남편보다 아내분이 더 짠해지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 특히 남성분들, 네, 지금 옆에 계신 우리 사모님들 정말 아껴주고 더 사랑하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네, 박수가 어떤 게 좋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박수는 어떤 효과가 있냐면요. 우선 박수를 치게 되면요, 이게 손이 몸의 축소판이에요. 그래서 박수를 치게 되면 자극을 주게 되죠. 자극을 주게 되면, 네, 이 기능이 좋아집니다. 몸의 오장육부의 기능이 좋아지고요. 그리고 이제 심리적으로 안정도 돼서 더욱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즐겁게 지내실 수 있을 겁니다. 행복지수가 올라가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해볼까요? 네, 이번 처음 박수는 떡박수입니다. 네, 떡박수는 우리 어르신님들이 잘 아실 거예요. 네, 해보셨을 거예요. 한 번쯤은. 자, 우선 양손을 내밀어서 손바닥이 아래로 향합니다. 그래서 오물, 오물, 짝, 짝, 짝짝 할 때 크게 박수 쳐주시는 거예요. 또 반대로 하늘로 향해서 손바닥을 조물조물 짝짝, 오물짝, 조물짝, 오물조물 짝짝. 여기서 변형된 게 있어요. 자, 떡을 이렇게 저희가 반죽을 했으면 한번 늘려봐야겠죠. 뜯어 짝. 옆에 있으신 분한테 떡을 입에 넣어주시는 거예요. 잡숴봐. 이렇게까지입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오물 오물 짝짝, 조물 조물 짝짝, 오물 짝, 조물 짝, 오물 조물 짝짝, 뜯어 짝, 잡숴봐. 여기까지. 네, 좀 빠르게 해볼게요. 자, 오물 오물 짝짝, 조물 조물 짝짝, 오물 짝, 조물 짝, 오물 조물 짝짝, 뜯어 짝, 잡숴봐. 여기까지. 네, 잘 따라오셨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변형을 한번 해볼 거예요. 이게 각 나라마다 이게 다 달라요. 그래서 조금 재밌게 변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일본입니다. 첫 번째. 자, 오모리노 오모리노 짝짝, 조모리노 조모리노 짝짝, 오모리노 짝, 조모리노 짝, 오모리노 조모리노 짝짝, 뜨드니노 짝, 하이. 잘하셨습니다. 네, 북한은 옴집이, 좀집이, 뜯기요, 날래 먹으라우 이겁니다. 한번 해볼까요? 옴집이 옴집이 짝짝, 좀집이 좀집이 짝짝, 옴집이 짝, 좀집이 짝, 옴집이 좀집이 짝짝, 뜯기요 짝, 날래 먹으라우. 잘하셨습니다. 다음은 프랑스. 프랑스 궁금하시죠? 옴숑, 좀숑, 뜯어슈, 드쇼 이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옴숑 옴숑 짝짝, 좀숑 좀숑 짝짝, 옴숑 짝, 좀숑 짝, 옴숑 좀숑 짝짝, 뜯어슝, 드슝. 잘하셨습니다. 마지막은 러시아인데요. 옴스키, 좀스키, 뜯어스키, 무스키 이렇게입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옴스키 옴스키 짝짝, 좀스키 좀스키 짝짝, 옴스키 짝, 좀스키 짝, 옴스키 좀스키 짝짝. 그 다음에 뜯어스키 짝, 무스키. 잘 따라오셨습니다. 자, 다음 동작은 얼굴 박수예요. 얼굴 박수는 얼굴을 다 이용해서 박수를 치게 되는 겁니다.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 머리 머리 짝짝, 귀 귀 짝짝, 눈 눈 짝짝, 코 코 짝짝, 입 입 짝짝, 턱 턱 짝짝, 머리 짝, 귀 짝, 눈 짝, 코 짝, 입 짝, 턱 짝. 머리, 귀, 눈, 코, 입, 턱, 짝, 짝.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조금 더 빠르게 해볼 테니까 자, 연습하시고, 자, 시작해볼까요? 머리 머리 짝짝, 귀 귀 짝짝, 눈 눈 짝짝, 코 코 짝짝, 입 입 짝짝, 턱 턱 짝짝, 머리 짝, 귀 짝, 눈 짝, 코 짝, 입 짝, 턱 짝, 머리 귀, 눈, 코, 입, 턱 짝짝. 와, 해봐도 헷갈렸는데 잘 넘어갔네요. 자, 우리 어르신님들 많이 연습하셔서 해봐처럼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마지막 순서로 얼씨구 절씨구 박수를 준비했습니다. 네, 우리 민족이 흥이 되게 많은 민족이잖아요. 그래서 얼씨구 절씨구 이거를 제가 박수에 한번 도입해 보았습니다. 자, 우선 오른손을 들고요. 그 다음에 왼손은 내려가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래서 얼씨구 얼씨구 짝짝, 절씨구 절씨구 짝짝, 얼씨구 짝, 절씨구 짝, 얼씨구 절씨구 짝짝, 마지막에 좋다 이렇게 끝내는 겁니다. 예, 어깨가 쫙 펴지면서 와, 자신감도 올라가고 마음이 up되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좋다 이렇게 끝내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얼씨구 얼씨구 짝짝, 절씨구 절씨구 짝짝, 얼씨구 짝, 절씨구 짝, 얼씨구 절씨구 짝짝, 좋다. 네, 어우, 제가 마음이 막 자신감이 막 올라가요. 네, 소리도 막 커지고 그러네요. 자, 마지막으로 한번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얼씨구 얼씨구 짝짝, 절씨구 절씨구 짝짝, 얼씨구 짝, 절씨구 짝, 얼씨구 절씨구 짝짝, 좋다. 네, 잘하셨습니다. 네, 우리 어르신들 잘 따라오셨습니다. 네, 오늘 어떻게 박수게임 통해서 많이 즐거워지셨나요? 네? 잘 안 들리는데? 아, 네네, 즐겁다고요. 이 해봐도 함께하는 박수게임, 네, 즐거웠습니다. 박수를 치게 되면 마음만 이렇게 즐거워지는 게 아니라, 이 신체에 있는 오장육부 다 신진대사가 원활하게 되고 기능이 좋아져서 정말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박수 칠 일이 많이 없더라도 해봐 영상 같이 보시면서 박수 쳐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아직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어신님들은 네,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돼요. 알겠죠? 네. 자, 다음 시간까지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